안녕하세요. 김춘옥티비입니다. 수족냉증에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. 수족냉증은 손과 발이 춥고 차가워지는 증상으로 혈액순환이 불규칙하거나 제한되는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께 식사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고기와 단백질 식품 양고기, 닭고기, 생선, 대두 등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은 혈액순환이 개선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고구마에는 높은 칼륨 함유량이 있어 혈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오일 올리브 오일에는 심혈관계에 도움이 되는 건강한 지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생강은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체온을 높일 수 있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이 향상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탄수화물을 제공합니다. 녹차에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이 향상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바나나는 칼륨 함량이 높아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견과류, 호두, 아몬드, 마카다미아 등의 견과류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지방과 영양소를 제공합니다. 딸기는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혈액순환이 개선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홍시에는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체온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 비타민씨 함유 식품 오렌지, 파파야 등 비타민씨는 혈관 벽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아보카도에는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칼륨과 심혈관계에 좋은 지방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영양제 추가 오메가삼 비타민 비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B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체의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채소 스프 영양가가 풍부한 채소 스프는 체온을 유지하면서 신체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파슬리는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토마토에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리코펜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. 유자차에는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체온을 높일 수 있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퀴노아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영양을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배에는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칼륨과 소화를 촉진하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음식들을 다양하게 섭취하면 수족냉증 증상을 완화하고 일반적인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모든 식이요법이 개개인에게 적합한 것은 아니므로 의학 전문가와 상의하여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